우리 찬송가 팔십오 장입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찬송가 팔십오 장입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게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에스라 팔 장입니다. 에스라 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에스라 팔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왕위에 있을 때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비느하스 자손 중에서 게르솜이요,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두스요, 스가냐 자손 곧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스가랴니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남자가 백오십 명이요, 바핫 모압 자손 중에서는 스라히야의 아들 엘 여호에넨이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이백 명이요, 스가냐 자손 중에서는 야하시엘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삼백 명이요, 아딘 자손 중에서는 요나단의 아들 아베, 에벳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오십 명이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아달리아의 아들 느사냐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칠십 명이요, 스바댜 자손 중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팔십 명이요, 요압 자손 중에서는 여히엘의 아들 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이백팔십 명이요, 슬로밋 자손 중에서는 요시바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백육십 명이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베베의 아들 스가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 남자가 이십팔 명이요, 아스갓 자손 중에서는 학가단의 아들 요하난이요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백십 명이요, 아도니감 자손 중에 나중된 자의 이름은 엘리벨렛과 요엘과 스마냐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육십 명이요, 비그웨 자손 중에서는 우대와 사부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칠십 명이었느니라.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clears throat> 삼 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냐와 엘라단과 아립과 엘라난과 나단과 스가랴와 므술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요야립과 엘라단을 불러 가시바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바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clears throat> 그의 아들과 아들들과 형제 십팔 명과 하사바와 므리바 자손 중 여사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 이십 명을 데려오고 다윗과 방백들이 레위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님 사람 중 성전 일꾼은 이백이십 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었더라, 이들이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오늘 본문은 에스라와 함께 이 차로 귀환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명단과 그리고 레위인들의 모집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어, 멸망을 당했습니다. 이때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것처럼 칠십 년이 지나자 이스라엘 백성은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됩니다. 삼 차에 걸쳐서 귀환하게 되죠. 일 차는 스룹바벨의 인도로 귀환하게 되고, 이 차는 에스라와 함께 이렇게 이 차로 귀환하게 되고, 또 삼 차는 느헤미야의 인도로 이렇게 귀환하게 됩니다. 자, 이 차 귀환은 어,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 일 세 때 바빌론 포로로 끌려간 지 약 팔십 년 만에 이 에스라의 인도로 그렇게 귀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때 귀환한 유대인들은 거의 바벨론 땅에서 태어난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어, 유대인 이 세들이라 할 수 있어요. 자, 이들은 바빌론 땅에서 태어나서 어느 정도 삶의 기반을 닦아놓고 살았기 때문에 사는데 별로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이민간 일 세대 사람들이 살기가 어려운 것이지 그곳에서 태어난 이 세대 사람들은 별로 어려움을 느끼지 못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빌론 땅에서 태어난 유대인 이 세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싶은 열망이나 의지가 별로 없었다는 겁니다. 부모 일 세대처럼 자신의 고국이나 고향에 대한 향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 세대 부모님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의 예배를 그리워했지만 바벨론 땅에서 태어난 이 세대 유대인들은 고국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사실은 알고 있지만 고국에 대한 열망이나 의지가 거의 없었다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러한 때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를 받아냅니다. 자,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곳에서 성전의 예배를 재건하는 일을 위해서 모든 재정적인 지원까지 약속을 받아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의 배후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간섭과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본문 십팔 절을 보면 어떤 표현이 나옵니까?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렇게 표현하죠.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자, 이 차 포로 귀환에도 하나님의 선한 손길, 돕는 손길이 있었다는 걸 이 에스라가 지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에스라 팔 장도 역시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었다는 걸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내일 본문에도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이십이 절 한번 볼까요? 이십이 절. 이십이 절 보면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그랬죠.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그리고 삼십일 절도 보세요. 삼십일 절도 보면 어떤 표현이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이 있었다는 걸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 차 귀환도 그렇게 이루어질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도 하나님의 도우심 입어야 우리가 축복을 받고 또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또 기업에도 자녀들에게 복을 받는 것이지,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도 받을 수가 없어요. 자, 오늘 본문에 에스라의 인도로 이 차 포로 귀환에 참여한 사람들의 숫자와 명단이 나옵니다. 자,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면 남자만 이렇게 세어보니까요, 천오백 명 정도 됩니다. 남자만 이렇게 숫자를 통계를 합해보니까 천오백 명 정도 돼요. 여기에 여자와 어린아이까지 포함하게 되면 약 오천 명 정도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일 차 귀환 때는 여자와 어린아이를 포함해서 약 오만 명에 가까운 사람이 이렇게 귀환을 했습니다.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이니까 약 오만 명에 가까운 사람이 이렇게 귀환했어요. 그런데 이 차 귀환 때는 여자와 아이들 포함해서 약 오천 명, 오천 명이 이렇게 귀환합니다. 그러니까 일 차에 비해서는 그 숫자가 약 십분의 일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에스라와 함께 약 오천 명의 사람들이 고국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유대인 이 세에게는 이미 나라도 없고 고향도 모르고 조상도 알지 못하는 낯선 땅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 미국에 있는 이민자 이 세들은 얼굴은 한국 사람인데 하는 말이나 또 생각이나 가치관, 행동하는 걸 보면 한국 사람이 아닙니다. 그죠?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유대인 이 세들은 부모 세대가 바벨론 땅으로 끌려가서 그 땅에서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바벨론 땅에 그대로 정착해서 사는 것이 훨씬 편안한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편안함과 안정된 삶을 포기하고 고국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로 결단을 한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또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자신의 안정된 것을 포기하고 부모의 나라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자, 이런 모습을 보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들의 모습이 어때야 되는지를 잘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이 아무리 좋아도 이 땅에 안주하고자 하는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천국에 들어갈 수 없어요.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랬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였습니다. 여러분, 칠십오 세 노년에 고향을 떠나는 것이 쉬운, 쉬운 일일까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아버지와 고향과 친척 집에서 안주하고 사는 것이 훨씬 편합니다. 왜냐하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훨씬 편해요.
당시 갈대아 우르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발전했던 곳입니다. 우상숭배가 가득한 곳이었지만 어떤 의미에서 보면 세상적인 문화가 아주 발달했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자, 그런 곳에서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신앙을 가질 수 있습니까? 가질 수가 없어요. 아버지는 더군다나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환경 가운데서 여호와의 신앙을 가질 수 없다는 걸 하나님이 아시고는 고향을 떠나고 그리고 친척을 떠나고 아버지 집을 떠나고 말씀했던 거예요. 결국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떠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그렇게 하게. 자, 아브라함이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났을 때 비로소 믿음의 출발이 가능하고 그리고 믿음의 조상이 되는 그런 축복을 누렸다는 걸 우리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주변에 보면 편한 것 때문에 또 세상 쾌락 때문에 주님을 따르기를 포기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신앙이란 뭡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붙들고 있는 것을 포기해야 천국의 삶이, 믿음의 삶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 이 차로 귀환했던 사람들은 바빌론 땅에서 사는 것이 훨씬 편하고 좋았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기로 결단했던 사람들이라는 걸 우리 기억해야 됩니다. 이런 당시 바빌론 땅에 이렇게 남아있던 사람들은 약 이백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스룹바벨과 함께 일 차로 귀환한 사람들이 약 오만여 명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차로 에스라와 함께 귀환한 사람들은 오천 명에 불과합니다. 아닥사스다 왕도 누구든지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고 칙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일 차, 이 차 귀환에 참여한 숫자가 소수의 사람인 걸 보면 여러분, 천국에 들어갈 사람도 소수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인자가 마지막 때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 그랬죠. 그러니까 천국에 들어간 사람이 많다는 이야기입니까? 많지 않다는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모든 유대인들은 귀환할 수 있었습니다. 에스라 칠 장 십삼 절에 보면 아닥사스다 왕이 조서를 내렸습니다. 자, 말씀 볼까요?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그래요. 여기 보면 아닥사스다 왕이 뭐라고 그럽니까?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누구든지라고 그랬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누구든지 마음만 원하면 예루살렘으로 다 귀환할 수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오천 명밖에 귀환하지 않은 거예요. 왜 오천 명밖에 되지 않았을까요? 나머지 사람들은 바벨론 땅에서 그냥 사는 것이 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삼 차에 걸쳐서 느헤미야 인도로 한 번 더 귀환이 이루어지지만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는 것은요, 불편하고 어려움이 따르기 때문에 그냥 바벨론 땅에 그냥 남아 있었던 거예요.
자, 거리가 어느 정도 됩니까? 바벨론 땅에서 예루살렘까지 거리는요, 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 이 당시에 교통편도 편하지를 못했어요. 걸어가야 되는데, 그죠? 말을 타고 가든지. 숫자가 많으니까 그때 다 걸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몇 개월이 걸리는 겁니다. 여러분, 편안하고 안주하는 것이 훨씬 유익하겠지만 신앙에 제대로 섬기려고 하면 어때요? 편안한 것을 내려놔야 됩니다. 여러분, 편안하기 시작하고 안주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내 영혼이 죽어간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 인간의 본성 어때요? 늘 편안하기를 원하고 안주하려고 하는 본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간의 본성대로 살면요, 하나님의 복을 받고 살아갈 수 있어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은 침노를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그렇게 말씀해요. 편안하고 배부르기 시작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할까요? 기도하지 않습니다. 좀 불편하고 좀 힘들고 어려워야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불편하고 힘들고 어려운 것 때문에 기도하다 보면 어때요? 하나님 역사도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자, 스룹바벨과 에스라와 함께 일 차, 이 차로 귀환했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과정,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었잖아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전을 재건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했습니다. 근데 결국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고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를 회복하면서 얼마나 하나님의 역사를 많이 경험하게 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안타까운 것은 십오 절에 보면 이 차 포로 귀환 명단 가운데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겁니다. 자, 십오 절 보세요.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삼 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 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그래요. 자, 성전 봉사에 필요한 레위 자손이 이 차 귀환자 명단 가운데 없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이 차 귀환자 명단 가운데 레위 자손이 없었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목적이 뭡니까? 이 차로 귀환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그동안 중단되었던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제사를 회복하기 위해서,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인데 막상 가장 중요한 사람이 빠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봉사할 레위 지파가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사명을 망각하고 있었던 거죠. 이런 레위 사람들 역시 오랜 기간 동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곳에서 정착하다 보니까 어때요? 안정된 생활이 시작되었던 거죠. 그러니까 안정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귀환한다는 것은 다시 고생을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시 고생하는 것을 싫어서 예루살렘 귀환할 때 이 레위 사람들이 빠졌던 거죠. 이 레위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자기 사명을 망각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도 직분에 맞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죠? 목사로 사명, 장로님으로의 사명, 또 권사님과 집사님에 대한 사명이 다 있습니다. 자기의 사명이 있는데 여러분 이 세상에 푹 빠져 살다 보면 자기 신분, 자기 사명을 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래요. 요 데마도 바울과 함께 통역자로 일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세상을 사랑했었대요. 바울을 결국 떠나고 맙니다. 주님을 등지고 말아요. 저 우리 성도들도 이런 직분에 맞는 자기 사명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사람들 가운데 레위 사람이 없다는 걸 알고 해결책을 강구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사용할 재정과 함께 예배드릴 사람들이 있지만 정작 성전에서 봉사할 레위인이 없었어요. 그래서 에스라는 무리들 가운데 족장들과 지혜로운 자들을 시켜서 성전에서 봉사할 레위인들을 모집하고 그 이름을 명부에 이렇게 기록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팔 절 십구 절을 보면 몇 명의 레위인이 세워지느냐 하면 삼십팔 명이 세워져요. 십팔 절 하반절을 보면 십팔 명과 그죠? 십구 절 하반절을 보면 이십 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약 삼십 명, 삼십팔 명의 이 레위인이 세워져요. 자, 여러분, 에스라의 사명은 일 차로 이 차로 귀환한 백성들에게 영적인 각성을 일으키는 겁니다. 영적인 재건하는 것이 이 에스라의 사명이에요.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신앙을 재건하는 일이 에스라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고 율법을 가르칠 레위 사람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이 레위 사람들을 세우도록 지시를 했던 거예요. 자, 이런 성도들의 신앙을 위해서 정말 중요한 사람 누구냐면 여러분 교역자들입니다. 그죠? 교역자들이에요. 그래서 성도들은 이런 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하나님은 주의 종들을 통해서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모스 삼 장 칠 절을 보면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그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역자의 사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도를 많이 해주셔야 돼요. 자, 이 차로 귀환하는 사람들의 명단에 레위 사람이 빠졌다는 것은 자기 사명을 망각한 것이기 때문에 부끄러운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도 여러분 자기 사명을 잃어버리면 그건 부끄러운 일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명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삶입니다. 그죠? 세상에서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게 사명입니다. 이런 사명을 망각하고 육체의 정욕과 또 욕심과 세상의 쾌락에 빠져 있으면 그건 부끄러운 일이라는 걸 우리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주님을 따르는 사람은 자신의 편안함과 유익을 포기하고 내려놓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 차로 귀환했던 사람들은 바벨론 땅에서 사는 것이 훨씬 편하고 좋았지만 주님을 위해서, 영적인 재건을 위해서 스스로 안정된 것을 포기하고 일어선 사람들이라는 걸 우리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레위인이 없는 이 모습을 통해서 저와 우리 성도들은 자기 사명을 망각하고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오늘 저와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한 주간 또 그리고 새로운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맞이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벨론 땅에 사는 것이 훨씬 편하고 좋았지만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자신을 기꺼이 포기하고 일어선 이 차 귀환자들의 모습이 얼마나 귀한 모습인지 모릅니다. 세상에서 안주하고 편안한 삶 때문에 천국을 잃어버리고 사는 사람들이 없게 하여 주시고, 또 편한 것 때문에, 또 세상의 쾌락 때문에, 육체의 정욕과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놓치고 사는 어리석은 사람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신의 사명을 망각했던 레위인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는 직분자로서 사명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충성된 종으로 살아가는 한 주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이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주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또 기업과 일터, 또 우리 자녀들을 꼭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갑작스러운 어려운 일이 생기지 않도록 성령께서 파수꾼 꼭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세상에 나가서 살아갈 때 사랑받는 얼굴 되게 하시고 선한 영향을 끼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주어진 일들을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잘 감당하게 하시고, 또 힘든 경기 가운데서도 우리 성도들의 일터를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의인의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베풀며 살아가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몸이 아픈 분들이 있습니다. 또 연약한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찾아가 주시고 피운 손으로 안수해 주셔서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출근한 성도들의 발걸음과 운전들을 꼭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잠자리들까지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만나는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는 승리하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고 들어가시겠습니다.